혹시 소원 빌었어요? 곧 별비가 내릴 거거든요. 안녕하세요. 당신의 소원을 쫓아 여기까지 오게 된 호시아메입니다. 그러니까 지구말로 하자면 음... 아, 소원 배달부라고나 할까요? 네? 소원을 빌었는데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고요? 아하하, 그, 그럴 리가 없을 텐데. 저 혹시 이번에도 제가 지구 문화를 잘못 이해한 걸까요? 괜찮다면 다시 한번 들려주시겠어요? 이번엔 그 소원 제대로 전해볼게요.